안녕하세요. 국원석성형외과 대표원장 국원석입니다. 오늘은 자가연골을 사용해서 코 성형을 한 이후에 코가 휘는 와핑 현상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귀연골과 비중격 연골은 와핑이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자가늑연골에서는 와핑이 나타나는 그 확률이 그 논문마다 좀 달라서 삼 퍼센트 내지 이십육 점 일 퍼센트까지 그 상당히 그 차이가 많은데요. 휨이 나타나는 그 확률이 차이가 많은 이유는 수술 후에 언제 그 환자를 보느냐, 추적 시기가 언제이냐, 휘는 정도를 어느 정도까지 휘었다 또는 안 휘었다를 판단할 것인가, 이런 기준의 차이 등으로 인해서 이런 편차가 심하게 나타나는데요. 대부분의 큰 와핑은 육에서 십이 개월 사이에 일어납니다. 그러나 일 년이 지나서도 미세한 휨은 서서히 진행될 수 있는데 그다지 이렇게 뚜렷하지는 않습니다. 따라서 코 재건 수술을 할 때 이 와핑을 이용해서 그 우리가 원하는 모양을 적절하게 만들어내는 방법도 있는데요. 예를 들면 코끝이 찝혀서 이렇게 코끝을 동그랗게 펴주는 수술을 하려면은 곡선형 연골이 필요합니다. 그럴 때는 이 와핑을 통해서 연골이 이렇게 동그랗게 말린 그런 연골을 사용하면은 상당히 유익하지요.